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다소 무거운 이야기를 할 겁니다. 혹시 이 기사를 보셨나요? 국제적 멸종위기 보호종인 그물무늬 왕뱀, 속칭 레틱 파이톤이라고 하는 뱀이 서울대공원에서 최초로 번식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법정 사육공간이 확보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태어난 새끼뱀 이십여 마리 중에 단 두 마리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냉동을 시켜 박제로 만들었다고 해요. 어... 애초에 부화를 시키지 말던가 천보양보해서 부화를 시켰으면 키우기라도 하던가, 굳이 부화를 시키고 그걸 또 냉동해서 박제로 만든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기사입니다. 이게 만약 강아지나 고양이였으면 진작에 기사가 나고 동물단체에서도 난리가 났겠죠. 근데 왜 여러분은 이 기사를 보지 못하셨던 걸까요? 태어나자마자 얼려진 동물이 징그러운 뱀이어서일까요? 아니면 귀여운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니어서일까요? 아직 화를 내긴 이릅니다. 이 기사 속에는 사실 많은 법적인 사안들이 내포되어 있어요. 가장 먼저 뱀을 얼려 죽인 동물원의 주된 기능은 전시입니다. 희귀한 동물을 대중에게 전시하고 교육을 통해서 해당 동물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동물원에 가면 다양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게 이 기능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물원의 주요 기능 중 두 번째는 희귀동물의 종보존과 번식입니다. 동물원의 존재가 동물에 대한 학대이기 때문에 없애자고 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동물원은 동물을 전시해서 돈을 벌어먹는 집단이다. 어쩌고저쩌고. 근데 이건 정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동물원은 웬만한 동물보호단체보다 동물의 종 다양성과 보존에 훨씬 많은 힘을 쓰고 있어요. 왜냐면 야생환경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는 야생은 동물에게 훨씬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한국의 동물원에서 사육 중이었던 고래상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폐사하자 동물보호단체에서는 더 늦기 전에 나머지 한 마리를 방사해야 한다는 의견을 주장했어요. 그리고 여론에 못 이겨 남은 한 마리를 방사하자 방사된 고래상어가 바로 실종된 사건이 있습니다. 실종된 고래상어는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로 갔겠어요? 죽었겠지. 그 후에 동물원에서 죽었던 고래상어는 지병이 있던 것으로 밝혀졌어요. 동물원이 폐사의 원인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외국에서는 코알라나 판다같이 야생에서 버틸 수 없는 동물들을 동물원에서 열심히 보존시키고 있고요. 오리너구리같이 습성이 알려지지 않은 특이한 동물들을 사육하면서 야생의 개체들을 예상하고 보존하는 것 역시 동물원이 하는 일입니다. 동물원은 사실 생물의 종보존과 연구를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집단이에요. 그럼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 동물의 종보존을 위해 운영되는 서울대공원은 왜 애꿎은 알을 부화시켜서 뱀을 탄생시킨 다음 그걸 다시 죽여서 박제를 만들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사에도 나왔듯이 법적 사육공간이 확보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럼 법적 사육공간이 뭘까요? 모든 사태의 원인은 법적 사육공간, 이것 때문입니다. 법적 사육공간이라 함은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의 국제적 멸종위기종의 사육시설 관리 기준입니다. 힘들죠? 이 기준에 따르면 그물무늬 왕뱀은 둘레 이만큼, 최소 너비 이만큼, 높이 이만큼 이 되는 사육장에 서식해야 합니다. 또한 한 마리가 늘어날 때마다 넓이의 삼십오 퍼센트가 추가가 돼야 돼요. 그물무늬 왕뱀이 다 자랐을 때 최소 이 미터가 된다고 가정하면 사육장의 둘레는 이 점 오 미터, 높이는 이 미터가 되어야 하겠죠. 서울대공원에서는 이십여 마리가 부화되었으니까 한 마리 추가 시 넓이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해야 하는데, 저는 문과라 얼마나 큰 방이 있어야 되는지 계산이 되지 않습니다. 사육장이 넓으면 좋겠죠. 근데 갓 태어난 삼십 센티미터짜리 새끼뱀이 정말로 둘레가 이 점 오 미터에 높이가 이 미터짜리 사육장이 필요할까요? 저는 동물원 관계자분들을 욕먹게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저보다도 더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육사라는 직업을 선택하신 분들이고요. 본인이 부화시킨 생물을 냉동박제했을 때 느꼈을 고통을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분들의 죄라곤 법을 따른 것밖에 없어요. 문제는 현실적으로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야생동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입니다. 어떤 기준으로, 어떤 사유로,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는 이 법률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졸지에 범법자가 되었고 범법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물원에서도 사육공간의 요건을 맞추지 못해서 멀쩡한 뱀을 박제를 만들어 버리는데 일반인들은 오죽하겠어요.
이 법률에 따라서 설가타 육지거북을 키우려면 가장 큰 거북이의 등껍질 길이의 세 배의 길이, 등껍질 너비의 두 배의 너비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법률에 가장 큰 거북이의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봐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 법률에 있는 모든 파충류가 똑같습니다. 사육면적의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문제는 그것뿐이 아닙니다. 법률에 나와 있는 동물의 기본적인 이름조차 잘못되어 있어서 동물을 키우고 있는 사람들도 다시 한번 학명을 확인해야 돼요. 만약 여러분이 중형견을 키우고 있는데 듣도 보도 못한 법률이 지정돼서 일정 크기 이상의 개를 키우는 사람들의 집은 삼십 평 이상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불법이고 벌금을 내게 될 수 있으며 몰수될 수 있다. 라는 법률이 지정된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오히려 집에서 잘 키우던 강아지를 유기하거나 다른 데로 보내지 않을까요? 이 법률이 실제로 야생생물을 보호하고 관리하기 위한 법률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법이 동물원에서 최초로 탄생한 비단뱀을 죽게 한 원인입니다.